안녕하세요, 리영섭입니다. 오늘은 또 제 고장 부천에 있는 안중근 공원에 왔습니다. 우리가 또 우리 안중근 의사한테 인사 한번 드리면서 꼬박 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 부천에서 작년에 야심차게 우리 세금 들여가지고 또 식물원 하나 만들었거든요. 근데 우리 부천 시민들이 이 식물원 존재 알지 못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직접 식물원에 가서 얼마나 이쁘게 잘 꾸몄는지, 얼마나 이쁜 식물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바로 이제 부천의 상동인데요. 저기 다리를 건너면 이제 상동 호수공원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. 아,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예, 아주 특 트이고 아주 좋습니다. 길바닥이 좋은데 여기 지금 호텔, 고려호텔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. 여기가 바로 우리 또 자랑스러운 부천 에프씨 선수들의 숙소입니다. 여기 가끔 오시면 부천 에프씨 선수들이 나오는 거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이, 아, 이런 말씀 좀 드리면 그런데, 아, 며칠 전에 또 기시다 총리 오지 않았습니까? 또 우리 한일 또 양국이 잘 되는, 잘 되기를 원하는 바람에서 또 젤다, 예, 또 젤다 오늘 구입했습니다. 이따가 빨리, 오늘 빨리 가야 돼요. 그래서 빨리 집에 빨리 가야 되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천하장사, 여기 냉면 칼국수, 옛날에 여기 천하장사 하셨던 분이 또 여기서 음식 장사 하시거든요. 한번 꼭 와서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계속 이제 곧 식물원이 앞에 있으니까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아, 좋습니다. 약간 좀 선선하더랄까? 아, 더운데 선선해. 이런 게 이제 봄이야. 사실 이제 여름인데, 곧 여름이지만 또 이렇게 나들이 아주 좋지 않습니까? 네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좋습니다. 여기가 또 바로 부천, 저 판타지아 부천 보이십니까? 여기서부터 이제 상동부터 해가지고 쫙 가면은 우리 중동, 막 춘의, 또 역곡까지 한 번에 여기 싹 훑거든요. 그리고 반대편 보십시오. 야, 여기도, 여기도 사실 부천인데 여기는 이제 인천 삼산동하고 완전 그 경계에 붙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한 발자국 가면 인천이고 또 한 발자국 오면 부천인 이런 곳입니다. 가끔 뭐 인천 사람들이 혹은 뭐 서울 사람들, 아, 부천 뭐 인천 아니냐 이런 말씀 하는데 우리 부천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이 바로 부천 인천 아니냐 이 말입니다. 이거 진짜 싸움 납니다. 부천 양아치 화납니다. 제발 부천은 부천, 인천은 인천, 또 우리 존중해 주십시오. <laughs> 자, 이제 여기가 또 부천의 또 자랑입니다. 여기 상동 호수공원인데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여기 부천은 대표적인 공원이 저 중동에 이제 중앙공원 있고요. 센트럴파크, 그리고 상동에 호수공원 있습니다.
그러니까 각각 우리가 또 매력이 달라. 어, 중앙공원은 또 약간 뭐랄까, 아, 산림, 어, 이런 컨셉이고, 여기 상동 호수공원은 또 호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강을 보면 사람이 기분이 좋거든요. 네, 뭐 그런 컨셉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이게 호수공원은, 아, 이것도 우리가 또 기시다, 기시다 총리 또 얼마 전에 오지 않았습니까? 또 한일 우리 양국이 우호하는 의미로 여기 또 보시면 우리는 부천은 이미 했어. 어, 이미 우리 한일 양국을 위해서 이미 했어. 가와사키 동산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우리가 부천시는 우리 가와사키랑 같이 한 거야. 어, 우리는 부천은 이미, 이미 국제 무대에 우리가 합류했어. 어, 합류했고요. 자, 가시면 여기가 또 일본식 정원을 아주 잘 꾸며놨거든요. 그러니까 공원 속에 또 다른 공원을 여기다 조성한 거. 이게 또 이제 상동 호수공원의 특징인데, 아, 여기 보십시오. 예? 와, 니온이야, 니온. 여기야말로 가와사키야. 어? 나무부터 일단 달라. 우리가 나무부터 니폰필이야. 어? 옛날에 그 니폰필 <laughs> 충분히 나오고요. 여기 보십시오. 예? 여기, 여기야말로 니폰필. 예, 가와사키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맞은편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식물원이거든요. 수피아. 아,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천, 우리 또 애국 도시입니다. 부천이야말로 진짜 애국 도시인 게 아까 우리가 안중근공원 봤잖아요. 근데 또 상동 호수공원에 또 이런 베이커스필드 파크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, 이리 오십시오. 우리 또 우리 육이오 전쟁, 우리 한국 전쟁을 위해서 또 희생하신 우리 이 미국 분들, 미국 분들을 위해서 이런 또 만들었습니다. 예, 한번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. 꼬박. 와, 여기가, 그리고 부천이 또 문화도시잖아요. 지금 들리세요? 이거 라이브입니다. 지금 여기서 어르신들이 연주하면서 또 우리가 가무를 즐기고 계신데, 아, 진짜 역시 문화도시에 걸맞는 이런 모습들 또 확인할 수 있고, 뭐 여담으로 제가 또 파리에 놀러 갔을 때 지하철에서 어떤 아저씨가 트럼펫 부는 것도 봤거든요. 아, 여기서도 그런 걸 하시네요. 아주, 아주 멋있습니다. 한번 잡아줘. 야, 저 지금 보십시오. 역시 호수공원. 네, 호수공원에는 이런 또 분수 있어줘야 되거든요. 야, 멋있다. 야, 이거 보십시오. 야, 멋있지 않습니까? 역시 호수공원에 또 이런 맛이 있어줘야 돼요. 여담으로 여기가 조금 뭐 이야기 하나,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리면, 여기 호수공원에서 가끔 막 그런 발견되는 곳이에요, 여기가. <laughs> 아주 무서운 곳인데, 하지만 아름답지만 또 그런 이면을 갖고 있다. 여기 또 보십시오. 또 이런 데가 조성돼 있어요. 조성돼 있기 때문에 우리는 또 자연, 자연 친화적이야, 부천은. 우리가 호수에 직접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조성했다는 거 대단한 겁니다. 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, 야, 지금 물줄기가 장난 아니야.
와, 한 십 미터 돼. 딱 여기 오셔가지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호수 또 구경하면 기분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또 구경하시고, 또 맞은편에 이따가 수피아 가볼 건데, 아, 여기 먼저 일단 호수공원에서 호수 한번 보고 마음의 정화를 한번 하신 다음에 또 걱정 근심 날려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곳이 바로 우리 부천시가 야심차게 준비한 부천 호수 식물원 수피아입니다. 꼭 많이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곳이 굉장히 어, 넓진 않지만 아기자기하게 다양한 식물들을 모아놓은 곳이고요. 또 우리 부천 시민들 이런 꽃 언제 한번 보겠습니까? 예, 이렇게 산책하기도 정말 좋고 나들이하기 정말 좋은 수피아입니다. 부천 호수공원 놀러 오셔가지고 그냥 가지 마시고 우리 호수공원 수피아 오셔가지고 이렇게 큰 나무들, 아, 사진 많이 찍으시고 감상도 많이 하시면 참 좋겠죠. 또 이런 아주 사진 찍기 좋은 곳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. 이 꽃들 보세요. 아, 이거 얼마나 이쁩니까? 이런 거 아무 데서나 못 봅니다. 이런 큰 나무들, 우리 부천시가 직접 공수해온 아주 수많은 나무들 볼 수 있네요. 자, 여기는 이제 곤충들을 잡아먹는 식물들, 아, 스페셜인데, 어, 얘네들 아주 무섭습니다. 손 괜히 뻗다가 물립니다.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 파리지옥, 상어 이빨, 아, 무섭습니다. 자, 나무에 지금 열, 열매도 매달려 있어요. 예, 따먹으시면 안 됩니다. 또 이렇게 산책하면서 사진도 찍고 여유 있는 그런 난을 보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 수피아입니다. 야, 여기는 나무가 진짜 큰데 보시면은, 어, 열매가 다양하게 또 매달려 있고요. 여기 또 우리 동물 친구들도 있어요. 예, 지금 카멜레온 주무시고 계십니다. 이 도마뱀하고 거북이가 또 이렇게 친한 줄 몰랐고요. 또 이 곤충들, 야, 이거는 진짜 좀 징그럽긴 한데, 예, 곤충도 있고, 이 도마뱀 친구들, 예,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뻗었어. 햄스터는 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, 솔직히. 또 우리 앵무새, 아, 앵무새 친구 너무 귀여운데 좀 너무 좁은 것 같기도 하고요. 또 새들도 식물원에 새들과 동물이 있다. 아, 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좀 다양한 컨셉으로 꾸미려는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. 또 이렇게 앵무새들 색깔이 너무 이뻐가지고 넋을 놓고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. 다시 식물원으로 돌아와서, 아, 여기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들어왔는데 너무나도 힐링되는 그런 마음 아주 좋습니다. 사실 여기가 굉장히 덥거든요. 그래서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너무 덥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만, 이런 식물들을 또 언제 볼 수 있겠나라는 생각에 아주 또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 또 사진을 찍으면 굉장히 잘 나오고, 이런 동남아에서만 볼 수 있는 식물을 우리 부천에서 직접 볼 수 있다? 이거 잊을 수가 없는 광경이 되겠죠. 이, 보세요. 바나나 나무. 야, 이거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? 어쨌든 오밀조밀한 공간에 다양하게 꾸며져 있어서 아주 보는 재미가 많은 식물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와, 저는 솔직히 여기 만들었다길래 또 부천시가 또 세금 낭비했구나 생각했는데 제 자신을 정말 후회합니다. 여기 식물원이 너무 잘 돼 있어요. 우리가 여기 딱 보시다시피 정말 평소에 볼 수 없는 식물들 진짜 많고요. 동물들도 막 귀여운 동물들도 많고, 또 여기 카페가 조성되어 있어가지고 우리 부천 시민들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렇게 식물원에서 또 산림욕 할 수 있다는 거 정말 크나큰 행복입니다. 그야말로 부천에 대한 자부심, 여기 오시면 정말 철철 넘치는 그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여기 부천 상동 호수공원 꼭 오셔가지고 이렇게 우리 또 식물들 보면서 또 우리 마음의 안정 찾으시고 아주 재밌는 시간, 정말 값진 시간 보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저도 지금 와, 너무 좋습니다. 여기가. 와, 또 와야겠네요. 자, 여기까지 오늘 부천 어, 상동 호수공원에 있는 이 식물원, 부천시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식물원, 올해 또 일 년 일 주년이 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여기서 행사도 많이 하고 있고요. 정말 우리 그 부천 시민분들은 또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천오백 원에 즐길 수 있습니다. 아주 좋은 시간이었고, 우리 어른들뿐만 아니라 우리 또 어머니, 아버지들 여기 때 데리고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. 우리 아이들 여기서 또 식물 또 체험도 하고 동물도 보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좀 작다. 예. 우리 세금으로 만든 것 치고 좀 작, 조금 작다. 솔직히 좀 작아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천오백 원인 만큼 여러분 꼭 오셔가지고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